발톱무좀은 재발 확률이 높고 완벽하게 치료되려면 오랜 시간이 소요되므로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증상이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 치료를 멈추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속적으로 관리하지 않을 시 발톱 모양이 바뀌고 걸을 때 불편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치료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하는 질병입니다. 오늘은 발톱무좀 완치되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피려 합니다. 발톱무좀 관리법 첫 번째는 무좀 종류의 적절한 치료제를 지속적으로 쓰는 것입니다. 발톱 무좀균을 완벽하게 없애려면 일 년 정도가 소요됩니다. 그렇기에 자신의 무좀 종류에 맞는 적절한 치료제를 꾸준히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톱무좀 관리법 두 번째는 발을 씻고 나서 완벽하게 건조시키는 것입니다. 발가락 사이를 청결하게 세척하고 드라이기, 수건으로 완벽하게 건조시켜야 합니다. 혹시 발에 땀이 많이 난다면 파우더를 사용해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발톱무좀 관리법 세 번째는 통풍이 잘 안되는 신발을 신지 않는 것입니다. 통풍이 잘 안되는 신발은 무좀균이 증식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그렇기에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구입해서 신는 것이 좋겠습니다. 발톱무좀 관리법 네 번째는 면 양말을 신는 것입니다. 면 양말은 땀을 잘 흡수하기 때문에 발톱무좀에 좋고 땀이 많이 난다면 양말을 자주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발톱무좀을 지속적으로 관리하여 완치하시길 바랍니다.